AI의 힘은 사람들이 모르는 것을 실체화시켜주는 것입니다. 오늘은 chatGPT, 이거 인공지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보고 이야기를 해보시죠. 로그인하고요. 들어왔죠. 그 질문을 잘 던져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대한 어떤 속담이나 명언들을 알려줘 라고 chatGPT에게 말해보겠습니다. 구글 번역을 사용했습니다. 연결하면 이제 한국어로 번역이 될 겁니다. 저는 여기서 제일 좋았던 거는 이게 제일 좋네요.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그들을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정의하는 것이다. 요거 웨인 다이어 것도 좋고요. 그 다음 다른 사람의 잘못을 판단하기는 쉽지만 자신의 잘못을 인식하기는 어렵다. 이솝 것도 좋네요. 그 신문에 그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GPT에게 물어봤다. 주식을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GPT에게 물어봤다. 집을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건 인간이 판단할 문제고요. 그 AI에 대한 완전한 이해가 완전히 잘못된 사례들이죠. AI는 새로운 도구입니다. 컴퓨터가 처음에 나왔을 때 사람들이 똑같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인간은 일을 뺏길 것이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컴퓨터나 인터넷의 발전처럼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생산성이 비약적으로 늘어날 겁니다. 현재 우리는 인공지능이라는 기술의 발전에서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잘 지켜봐야 합니다. 여러분이 돈의 흐름에 따라 잘 투자를 하면 여러분은 부자가 될 것입니다. 이번에 또 그냥 그저 그런 새로운 기술이 나왔군 하고 지나쳐 버리신다면 또 한 번의 그 초기의 테슬라와 구글, 아마존, 엔비디아 같은 회사들에게 투자할 기회를 놓치는 거랑 똑같습니다. AI의 힘은 사람들이 모르는 것을 실체화시켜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던 것을 그림이나 글로 나타내어주고 그 과정이 사실상 시간이 가장 많이 들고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는 초기 단계에서의 낭비를 없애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제 능력자들은 인공지능과 결합하여 이제 슈퍼 능력자 수준으로 올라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투자 방향을 정했습니다. 이제 이 AI 쪽으로 제 포트폴리오의 많은 부분들을 이 AI 관련된 부분에 투자를 할 겁니다. 기간은 2년에서 3년 정도를 보고 있고요. 어느 정도 수준을 넘어서기 시작하면 이제 비약적으로 산업이 팽창할 것이고 당연히 돈도 그쪽 분야로 막 몰려들 겁니다. 우리는 이제 길목에서 미리 잘 기다리면서 이렇게 매복하는 거 아시죠? 매복하고 딱 버티고 있다가 이제 기회가 오면 탁 낚아채는 그런 전략으로 가는 게 아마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관련 분야에 대해서 좀 계속 공부를 해야 되고 계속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데 저는 그래서 이제 제 채널의 성격을 조금 맞추려고 합니다.
기존의 부동산 이야기도 좀 있긴 한데 부동산은 제가 투자를 하려고 이제 지켜보다 보니까 그 정보를 공유하게 된 거고요. 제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는 현재 이제 로봇 분야, 그리고 인공지능 분야, 의료공학이라는 분야가 있는데요. 의료공학이라는 게 이제 기술이 좀 달라지는 거죠. 예를 들면 뭐 옛날에는 CT를 찍었다면 지금은 이제 MRI 시대잖아요. 이제 그런 식으로 뭐 진단이라든지 아니면 수술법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기술 발전에 의한 이제 의학의 수준이 높아지고 있잖아요. 저는 이제 그런 부분에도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제가 채널에 계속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돈 냄새가 난다 싶으면 제가 여기다 정보를 잘 물어서 던져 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